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입니다. 십육 장을 통해서 예수님은 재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재물, 우리는 재물을 무엇이라 생각하고 있느냐? 바리새인들은 재물을 어떤 목적으로 사용했느냐? 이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가르쳐주시면서 우리가 재물을 어떤 개념으로 받아들여야 하는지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옳지 않은 청지기의 비유를 들어서 이 재물이 하나님 나라에서의 이 재물의 의미와 이 가치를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 본문만 읽으면 잘 이해가지 않는 내용이에요. 한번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청지기가 있어요. 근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합니다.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니 이 주인이 그 청지기를 불러가지고 이 내가 너를 그 직무를 앞으로 못하게 할 거야. 너 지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청지기는 평생 자기가 하던 일이 이건데 이제 잘리게 생겼어요. 청지기에서 잘리면 난 뭐 먹고 사나. 아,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누구한테 이렇게 붙어가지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기도 비참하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이 청지기가 아이디어를 냅니다. 아이디어를 내는 게 주인한테 빚진 자들을 다 불러가지고 빚을 막 줄여주는 거예요. 막 백, 백을 빌렸으면 오십만 갚으라고 하고, 뭐 이렇게 빚을 줄여주면 나중에 이 사람들이 나를, 내가 직업을 잃은 다음에도 이 사람들이 나를 환대해서 뭔가 내가 해먹을 게 있지 않을까? 저들과 함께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 한 것입니다. 우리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아주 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또 청지기가 지금 내 돈을 더 지켜줘야 되는 사람이 지금 이런 식으로 뭐 탕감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한테 빚을 탕감해버리니 이거 아주 잘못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주인이 이 청지기한테 칭찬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팔 절에 주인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분명히 이 청지기가 한 행동이 우리 눈에 보기에는 잘못된 행동으로 보이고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왜 이 주인은 청지기를 칭찬했던 것일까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가? 이 주인에게 이 주인에게 재물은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 이것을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일을 잘하는 사람과 일을 못하는 사람의 특징은 우리가 일을 할 때 그냥 열심히만 하면 안 돼요. 이 나한테 일 시키는 사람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우리 사장님이 지금 무엇을 하려고 그러는지 파악을 하고 내가 열심히 해야지. 사장님은 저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나만 혼자 열심히 이쪽으로 가면 사장님한테는 내가 제일 골치 아픈 직원이 될 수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운 일꾼이 되려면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그걸로 열심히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주인에게는 이 재물이 무엇입니까? 이, 제, 이 주인은 이 재물을 가지고 나의 넘치는 재화와 나의 넘치는 재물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빚을 이거 빌려줘서 이거 가지고 내가 돌려받고 이자를 받고 이자 수익을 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어려운 사람들 이거 가지고 가서 조금 연명하고 조금 더 살고 그들의 급한 불을 좀 끄고 그렇게 이 사람들이 살아가게끔 도와주는 것이 이 주인의 재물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국제후원기구나 우리 이런 이런 누군가를 도와주는 이런 단체 이런 데에서 이 사람들이 기부를 하지요. 기부금을 모아서 이 기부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됩니까? 사람들을 돕는 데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을 돕는 데 써야 될 사람이 낭비, 그 돈을 가지고 낭비를 합니다. 호텔을 막 칠성급 막 좋은 브이아이피 룸에서 자고, 어, 그리고 또 뭐 차를 엄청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비행기는 플래티넘석만 이용하고 이런 일을 한다 그러면 그거 보고 우리가 옳지 않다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돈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주인의 재물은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재물의 가치는 한 사람을 살려낼 수 있는 귀한 가치, 정말 위기에 처한 누군가의 병원비가 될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돈이었는데 청지기가, 그 청지기라는 단어가 뭡니까? 이 돈을 맡아서 관리하는 그 청렴해야 되는 그 사람이 이거 가지고 낭비를 하고 있으니 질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가서 이 빚을 줄여주고 탕감해 주는 걸 보니 이것이 본래 주인의 의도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인은 받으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주인은 이거를 다시 돌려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이 은혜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바로 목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주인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더해 주시고 재물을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갚고 내가 하나님한테 그거를 무게 짐을 지고 그거를 갚아내느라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의도, 하나님의 나라의 창고는 곳간이 비지가 않아요. 그곳은 이 제한되어 있는 이 재물이 아니라 우리의 그 관점에서, 우리의 생각에서 물질은 항상 재화는 이 파이썸이라고 그러죠. 이 정해져 있는 거를 나눠 먹는 개념으로 우리 인간은 자꾸 생각을 하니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모든 것이 풍족하고 이 부족함이 없는 그 나라, 나눠서 나누고 나눌 때 오히려 더 커지는 그 나라, 이 나라를 우리가 이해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재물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재물의 사용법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때 우리는 그 하늘의 그 놀라운 재물들을 다 끌어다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 비밀을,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지금 버는 돈, 내가 사업이 잘 돼서 버는 돈, 내가 직장 생활을 통해서 버는 돈, 이 돈이 내가 잘나서 버는 게 아니고 내가 노력해서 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주장하셨기 때문에 이 우리가 이런 것을 누리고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돈을 많이 벌어도요, 좋은 직장에 있어도요, 사업이 잘 돼도요, 하나님이 복을 닫아버리시면요, 이 돈 순식간에 사라져버립니다. 이 돈이 내 주머니에 모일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많이 번다고 내 게 아니거든요. 벌어서 스쳐 지나가듯이 다 나가버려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주시는 이 복들, 이 복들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하나님의 소유된 이 재물을 어디에 쓰기를 원하시느냐, 이것을 가지고 우리 이 소외된 자, 정말 힘든 자, 이런 어려운 자들을 향하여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이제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 율법 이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이들은 이것을 듣고 비웃었습니다. 왜요? 돈을 좋아했거든요. 이 사람들은 돈을 좋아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아시는 겁니다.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 돈을 물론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우리의 생계가 이어질 정도까지의 돈은 우리에게 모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돈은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추구하고 살아갑니까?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쓸 수 있는 돈, 써야 될 돈, 필요한 돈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에 만족하지 않죠. 그거보다 더 큰 돈을 벌기 원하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원합니다. 왜요? 무엇 때문에 그것을 원합니까? 높아지려고. 사람들보다 내가 더 높아지려고, 더 좋은 차를 타고 사람들을 무시하고 내려다보는 마음, 더 높은 아파트, 더 좋은 집에서 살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깔보는 마음, 그러면서 내가 더 대접받고 와 대단합니다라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 돈으로 사람 쥐고 흔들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들 때문에 결국은 높아지고 하자는 그런 마음이 돈을 소유하고 싶어하는 그 욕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미움을 받는 것이다. 우리가 사람들한테 높임 받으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한테 미움받는 마음이래요. 사람들한테 누구만 높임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만 높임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만 영광 받으셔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인생, 아버지가 높임 받는 것, 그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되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부자와 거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너희들이 살아있을 때 이미 모세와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미 드러낼 건 다 드러내셨다. 너희들이 나중에 죽어서 후회하잖아. 아무 소용없어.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런 가르침들을 우리가 이 땅에서 듣고 행하여 나아갈 때, 그때 나중에 우리가 아버지의 나라 갔을 때 예수님 곁에서 우리가 칭찬 들으며 살아갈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이 가르침을 믿지 못해서 이 재물에 대해서 이 하늘나라의 풍성한 재물을 믿지 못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재물을 쥐려고 재물 때문에 재물의 노예가 돼서 살아간다면 나중에 그것을 믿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지 못하고 그 가르침으로 살았을 때 내 인생이 실질적으로 능력을 가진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은 믿으나 내 삶은 내 방식대로 살아갈게요 라고 외치고 있는 수많은 우리 잘못된 믿음의 사람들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믿음입니까?
우리가 믿음이라는 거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바로 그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이 맡기신 그 재물을 잘 청지기처럼 감당하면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일에 그 재물과 그 나의 능력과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들을 잘 사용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공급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 일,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의 창고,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이 재물들을 잘 사용하는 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우리가 이 세상에 재물을 사랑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재물은 뭐라고요? 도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는 도구, 내 삶을 살아나가는 도구, 내 삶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여 살아가게 하시니 하나님이 이 도구를 우리에게 공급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돈이 목적이 아니라 주님이 목적인 그 삶을 우리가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그 비밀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재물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재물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우리의 모든 삶에 필요한 것들과 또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해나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 언제나 공급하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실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각 인생들마다 그 인생들의 성공을 통해 그 인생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드러내시고자 하는 그 일들이 무엇인지 하나님 분명히 알게 하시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엉뚱하게 우리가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는 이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온전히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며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재물을 다스리며 나의 삶을 다스리며 나의 모든 필요를 오직 주님께서 공급하여 주심에 그 공급을 누리며 살아가는, 더 나아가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 가난하고 지친 영혼들, 광야에서 의지할 곳이 하나님밖에 없는 그 영혼들의 손을 붙들고 그 영혼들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갈 수 있는 그 모든 능력과 필요와 또 우리의 모든 상황을 주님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길을 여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그 뜻하신 대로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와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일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